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기 어저께 그나마 영상 보시다 끊어지면 구독 누르시고 긴 영상을 봐주시고요. 지금 샤워 마치고 이제 어? 수건이 어디 갔나? 여기 있구나. 어쩐지 수건이 여기 있다 했어. <laughs> 오늘은 다이슨을 선물 받아놓고 제가 쓰는 것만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자분들은 다이슨 쓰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다이슨에 이게 케이스가 이렇게 집에 저번에 왔더니 갑자기 신세계 백화점 선물이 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포장이 제 이름으로. 뭐지? 누구지? 이게 이제 구성이 원래는 여기다가 이걸 껴요. 그래서 이걸로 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는 거예요. 잠깐만요. 껴주세요. 그래서 바람이 일로 나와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머리를 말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또 무슨 굵은 빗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저는 그걸로 주로 많이 빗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또 교체를 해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머리를 마무리를 하는데, 보통은 이거 에어랩 요거 머리 긴 사람들은 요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요 숏배럴이라고 해서 여기 하나가 선물로 이제 왔어요. 한 번도 못 써봤어요. 왜냐면 이거 하려면은 가닥가닥 잡아서 이게 말고 나가야 되는데, 그런데 제가 머리 모발은 얇아도 숱이 그렇게 없진 않기 때문에 해봤어요. 했는데 웨이브가 금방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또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거 하려면 머리도 약간 레이어드도 좀 해야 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는, 저는 그냥 지금 이걸로 잘 그냥 머리만 말리는 걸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머리 이렇게 이제 말리고요. 원래는 이거 꽂아서 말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머리, 머리 바람이 나와요. 이렇게 말려요. 여기 보시면 이게 강도 일, 이, 삼 단, 이게 찬바람, 뜨거운 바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돌려요. 그러면 바람이 또 이쪽으로 나와요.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 저 아까 설사 샤워하는데 딸이 갑자기 엄마 코피 난다고 해서 코피 아니 콧물인 줄 알고 아니야 그랬더니 코피가 나더라고요. 오늘 피곤하더니 건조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코피가 다 나네요. 건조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세수수건을 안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동백 오일을 지금 물기를 여기까지 발랐어요. 아휴, 나이 먹으니까 서러워. 아. 아까 쓰레기 봉투 커버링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재활용이 제대로 안 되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커다란 까만 봉투가 있어요. 거기다 먹던 음식물 뭐 분리수거 다 안 해도 돼요. 그냥 하고 키로수대로 돈 좀 이렇게 주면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냉동실에 있던 거 뭐 오래된 거 어저께 싹 좀 일부분 해놓고 인형도 좀 또 분리수거 옷이랑 그런 것도 저쪽으로 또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형 일본 다니면서 아이 이렇게 사줬던 그런 것들 디즈니랜드에 산 거 토토로랑 그런 거 빼고서는 싹 담아놨다가 지금 버렸어요. 버리고 와서 좀 샤워하고 지금 영상 찍고 또 자려고 해서 자는 동안에 저희 딸이 브리또라고 해갖고 밥하고 뭐 참치하고 뭐 양상추인지 뭐 오이인지 뭐 해갖고서는 이렇게 기름에 튀겨갖고서는 소스에 찍어 먹는 걸 해줬는데 맛있더라고요. 바삭바삭하게. 그때 그거 먹고 저는 그냥 계속 잠을 자야 다이어트가 될 것 같아요. 깨있으면 뭐가 또 먹고 싶으니까 또 입에 댔더니 뭐가 먹고 싶어요. 그래서 물을, 물이나 먹으래요, 딸이. 그렇게 해서 하고 이렇게 두피 마사지도 여러분 머리 감고 나면 이렇게 정수리부터 이 옆에도 다 샴푸할 때 하시고 이 뒷목도 다 풀어주시고요. 이 귀도 여기 다 풀어주시고요. 여기 다 만져주시고요. 목주름 그, 그 이중턱 파는 거 이렇게 하시고요. 오늘 염색을 못했어요. 해야 되는데. 그래서 딸이 흑채 준 거 금요일 토요일에도 발랐거든요. 그래서 내일까지는 흑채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아우. 그래도 제 나이에 그 정도면 안 나는 거래요. 딴 사람들은 거의 반 백발이래요. 요즘에 새치들이 많이 나, 흰머리들이 빨리 나서 저는 지금 어디로 많이 나냐면 요 부분 있죠, 지금. 여기로 좀 나고요. 여기 정수리 좀 나고요. 엄마 쪽이 흰머리들이 많이 안 났어요. 근데 아빠는 많이 나셨었는데 엄마는 많이 안 나왔고 감사하게 생각하죠. 흰머리까지 있었으면 엄마가 외가 쪽이 주름이랑 그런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속살은 애기 속살 같아요. 지금도 팔십이 넘었는데. 근데 얼굴만 이제 요런 데 검버섯이 좀 생기셨죠. 그래서 내가 저희 딸은 지금도 얘 손이 애기 손처럼 아주 그냥 아유 애기니까 아직 애기죠. 스무 살이면 스물한 살 되면 아 그 피, 예쁜 피부 유지 잘하기를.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제 손이 그렇게 마귀 할멈 같지가 않은데 조명에 잘못 받으면 손이 마귀 할멈처럼 나와요. 제가 손에 약간 이렇게 이런 뼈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마디도 있고 그래갖고 너무 미운 손은 아닌데 잘못 보면 마귀 할멈 손 같이 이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손, 항상 핸드크림 하루에 열 번도 넘게 발라요. 뭐든지 관리하기 나름이니까 여러분들 여기도 많이 주물러 주시고요. 여기도 주물러 주시고요. 혈액순환 많이 시켜주시고요. 오늘 딸이 등도 밀어줬어요. 오랜만에. 그래서 등이 시원해요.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 머리 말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뭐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내일도 추울 수도 있으니까 물 틀어놓고 주무시고요. 좋은 저녁 되시고요. 저는 감사일기 쓰고 자겠습니다. 아, 피곤해. 계속 자고 싶어요. 음. 음. 꾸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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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벅. 세빈이 뭐하니? 감사합니다.